인싸 세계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다들 인싸 될 준비 되셨나요? 그렇다면 박수 주세요.
자, 여기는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. 따라란 따단. 그 유명한 인기가요 식당입니다. 지금부터 인기가요 샌드위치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 저보다 더 인기 많으세요, 여기 사장님. 사장님, 저희 인기가요 샌드위치 이거 정품 맞죠?
네.
네, 저희 네 개 일단 주세요.
네.
오늘 뭐 드실래요?
저도 아무거나요. 지금 먹고 싶, 드시고 싶은 거.
사장님, 저희 음료수 다섯 개까지 해주세요.
네.
사실 사장님하고 웃찾사 때부터, 그 심부름 다닐 때부터 그때 인연을 맺었는데
울어? 너가 뭘 잘했다고 울어? 뭘 잘했다고 울어? 잘했어? 잘못했어? 잘했어? 잘못했어? 잘못했어요.
아유, 엄마구만.
건이 너는?
지금 삼 년 만에 다시 왔습니다. 웃찾사 개그맨들 보고 싶지 않으십니까?
보고 싶죠.
아, 누가 제일 보고 싶으세요, 개그맨?
다요.
<laughs> 그만큼 어머님의 마음으로 우리 잘 챙겨주셨던 사장님입니다.
네. 웃찾사 저기 했으면 좋겠어요.
웃찾사? 그러니까 다시 했으면 좋겠어. 아니, 이거 샌드위치 하나에 얼마예요?
이천오백 원이요.
이천오백 원.
네.
네. 얘 하나에 이천오백 원. 먹방. 네, 두께부터. 이게 정입니다.
응?
자, 음.
그냥 쭉 누르면 아마 저장 다 되는.
일단은 양파. 양파랑 양배추. 일 단, 자, 이 단.
오, 샌드위치.
이거 꿀인가요? 딸기잼. 잼. 삼 단에 맛있는 계란.
됐어요?
첫 맛에 이 계란의 맛이 나다가 한 다섯 번 찝으면 딸기잼의 맛이 나고, 마지막에 이제 양배추의 맛. 그리고
김동까지는 아니고. 음.
저는 이, 이거 좋아합니다. ASMR.
네.
아니, 어떤 맛이냐면요, 제가 지금 밥을 한 두 끼나 먹었는데도 들어갑니다. 이 말은 즉슨 이걸 처음에 먹었다면 한 다섯 개 먹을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. 진짜로. 자, 이거를 이제 먹어볼게요. 인싸되는 오늘 고마워요.
그다음에 인싸가 되려면 인기가 샌드위치를 먹어야죠.
그럼요, MINKYU. CHAEYEON 씨랑 MINKYU 씨 오늘 같이 인싸 되는 법 해서 감사하게도.
인기가요 엠씨들이 알려준다. 인싸 되는 법. 가자! 인싸 되는 법. 인가 보는 법.
와, 다 먹었어. 아, 지금 뻥 안 치고 이거 도시락 하나 먹었죠, 저. 하나 먹고 급식 하나 먹고 그다음 이거 마지막 한 입. 전 이제 인싸입니다. 왜냐면 인기가요 샌드위치를 먹었기 때문이죠. 자, 인싸 되는 법. 인기가요 샌드위치를 먹는다. 짜잔!